원급 as 비교급. 얘기죠. as, as 나오면 원급이 나옵니다. 콩쥐팥쥐처럼. as, as 다음에 원급만 나와요. 콩쥐팥쥐처럼. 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원급 비교는 비교하는 대상이나 정도의 차이가 없어. 그래서 형태 안 변화시키고 그대로 쓴다는 얘기입니다. as 형용사나 부사의 원급, 여기 형용사 부사 들어가고 뭐만큼 뭐뭐한 의미고 비교하는 대상이 같은 성질의 것입니다. 자, 이런 거예요. 자, 보자. 주어, 동사, 여기 형용사, 형용사가 올 수도 있고요. 부사가 올 수도 있어요. 그죠? 근데 이제 여기다가 이제 주어가 형용사 하다, 부사하다 이런 얘기인데 여기에 대, 비교 대상을 쓰고 쓰려면은 이렇게 써야 돼, 무조건. 여기 as, 아이고, 왜 이래? as 형용사 부사 나오고 as, 그죠? 그 다음에 뭐가 나온다? 여기 어, 비교 대상. 됐죠? 음. 이런 뜻이에요. 그죠? 그래서 여기 as가 여기 뭐만큼이란 뜻이죠. 비교 대상만큼 형용사 부사는 뭐뭐 하다 이런 얘기죠. 이런 뜻이란 말이에요. 그죠? 비교 대상만큼, 비교 대상만큼 뭐뭐한 또는 뭐뭐 하다 이런 얘기잖아. 그죠? 맞죠? 거꾸로, 거꾸로, 거꾸로. 자, 보세요. 거꾸로. 주어, 동사, as, 원급, as 나왔어요. 그리고 뭐죠? 비교 대상 나오죠. 그러면 거꾸로 as 없애고 이거 없애고 이거 없애면 주어 동사, 주어 동사, 원급 이렇게 나오는 거지. 그러니까 원래 하고자 하는 말은 주어 동사는 원급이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야. 근데 as, as가 들어가는 순간 뒤에 as 비교 대상이 들어오는 거예요. 비교 대상만큼 형용사나 부사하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as 형용사 부사 이거는 이렇게 있고요. 음. 자, Sam is 백팔십 센티미터다. 브라이언도 백팔십 센티미터다. 그럼 둘이 똑같아. Sam is as tall as Brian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 같은 얘기죠. 그래서 결국은 자, 결국 여기서 하고자 하는 말은 뭐냐면 Sam is tall 이 말을 하고 싶은 거야, 사실은. 샘이 키가 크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브라이언을 데려온 거야. 여기 is는 써도 되고 안 써도 됩니다. 여기 is는 써도 되고 안 써도 됩니다. Not as 뭐뭐뭐뭐뭐 as 뭐만큼 뭐뭐하지 않다는 얘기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십시오. not은 여기다 쓰면 돼요. 여기 여기다 쓰냐면 not 여기, 그죠? 여기다 쓰면 되죠. 여기다가 이렇게 쓰는 거예요. 이렇게. 맞죠? 여기다 쓸 수밖에 없어요. 왠지 알아요? 여러분들 동사 뒤에 not이 오죠? 맞잖아요. 생각해봐. is not, cannot, 그죠? Does not, have not. 그죠? 그죠? 동사 뒤에 not이 오잖아요. 맞죠? Not이 올 경우는 as 대신 so를 쓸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Sam is 백칠십, Brian 백팔십. Sam is not as tall as Brian. Sam은 브라이언만큼 키가 크지 않다는 얘기죠. 그럼 진, 진짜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 이거야. Sam is, Sam is not tall 이거잖아. 맞죠? 이게 이제 하고자 하는 말은 바로 이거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런 얘기고요. 괄호 안에서 알맞은 것 되겠습니다. Dish만큼 round죠. As는 원급이 와야 되겠죠. 그죠? It is round. 결국은 이것은 dish만큼 round하다는 얘기는 하고자 하는 말은 뭐죠? 이것은 둥글다는 얘기죠. My kitten is as cute as yours. 어, 이거 중요한 거네. 그죠? 내 고양이 귀엽다. 너 거만큼. Yours입니다. 주의하세요. 그죠? 그죠? 네, 이거 yours입니다. 주의하세요. 특히 요거, 요거 주의해야 된다. 주어. 요거. 뭐, 고, 비교 대상이 뭐냐? 비교 대상이 뭐냐? 너랑 너희 것이랑 이거 yours 너희 것이죠. 너의 것 이런 뜻입니다. 네, 비교 대상이 뭐다? 비교하는 대상이 같은 성질의 것. 요거야, 요거, 요거. 요렇게. 알았어요? 지금 그 얘기가 이 얘기입니다. 자, Amy goes shopping as often as 뭐야? As often as. Often이죠? 이게 이게 원급입니다. 원급. Often은 원급인데 어, 부사죠. 빈도 부사죠. 어, 네, 부사가 왔습니다. As입니다. 어, expensive as죠. Expensive as 뭐, 뭐 되겠습니다. 자, 쭉 내려갔어요. 쭉 내려가서 자, 이거 아, 이거 어떤 걸 해야 되지? 이거 한번 해볼까? B? B가 좀 음, 파스텔 is intelligent하고 아인슈타인도 intelligent하다는 얘기야. 파스텔 is as as Einstein 되겠습니다. 파스테르가 아인슈타인만큼 intelligent하다. 여기서 하고자 하는 말은 파스테르가 intelligent하다는 이 말이 이제 하고 싶은 말이죠. 그죠? 이게 하고 싶은 말인 겁니다. 그래서 어, 그럼 파스테르가 얼마나 똑똑한지를 사람들이 감이 안 잡히기 때문에 아인슈타인의 아인슈타인을 비교 대상으로 갖다 쓴 거예요. 알았어요? 예, 그래서 이제 이게 뭐죠? 이게 뭐냐면 아, 주제입니다. 주제. 얘는 뭐야? 이거는 비교 대상이야. 비교 대상. 알겠죠? 어, 얼마큼 똑똑한지 모르니까 비교 대상으로 아인슈타인을 데려온 거야. Snake는 위험하죠? Crocodile도 위험합니다. Snake는 is dangerous. 어? 아, as as죠? As dangerous. 이렇게 하면 되겠어요. As dangerous. 이런 식으로 쫙 하면 되겠습니다. 그죠? 음, 예, slowly라는 부사를 지금 비교해 주는 겁니다. 여기서는 brightly라는 부사를 비교해 주는 겁니다. 수고하셨습니다.